아주 좋은 계절이 돌아왔죠. 예, 아주 이제 무더운 여름도 가고 선선한 바람이 부는 계절적으로는 최고로 좋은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이 좋은 계절에 에, 여러분의 가정에 늘 평안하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 주신 축복인데요. 그 평안함 속에 하나님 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든 잘 되는 것을 만사형통이라고 그래요. 에, 에, 다윗이 이스라엘 나라의 통일왕국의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다윗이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어 갔다는 거예요. 에, 어떻게 보면 다윗이 하는 일마다 형통해졌다. 이것은 하나님이 다윗의 삶을 축복해 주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형통이라고 하는 그 개념은, 그 말은 그 물질적인 개념보다는 관계적인 개념에 가깝습니다. 세상의 형통은 물질적인 개념이 더 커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물질적인 개념보다는 관계적인 개념이라는 거예요. 누구와 함께 하느냐예요. 누구와 함께 하느냐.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하면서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성도를 가리켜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을 오늘 시냇가에 심은 나무를 말하거든요. 근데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 인생이 형통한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에, 다윗이 형통할 수 있었던 것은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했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이 형통한 사람이 된 거예요. 오늘 이 사무엘하 팔 장은요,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전쟁에 대한 이야기예요. 계속해서 전쟁을 치르는 이야기인데, 그 전쟁을 치르는 이야기 속에서 다윗이 치르는 전쟁마다 승리를 가져와요. 그런데 그 승리의 원인이 어디 있었느냐? 그 승리의 원인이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했기 때문에 전쟁의 승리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그 이스라엘 나라가 치르는 전쟁은요, 다른 나라가 이스라엘을 침략해 와서 그 침략한 나라를 물리치기 위해서 전쟁을 치렀어요.
어떻게 보면 수비적인 입장에서 방어하기 위한 전쟁이었다라고 하면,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이제 치르는 이 오늘 팔 장에 나오는 전쟁은 공격적인 전쟁이에요. 정복을 위한 전쟁이에요. 다윗이 이제 나라를 침공해오는 적을 방비하기 위한 전쟁이 아니라 이제 다윗이 그 주변의 나라를 이제 정복하는 정복 전쟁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정복의 전쟁의 이야기가 동서남북에 있는 이스라엘 나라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하나둘 하나둘 정복해가는 이야기로 되어져 있는 그 말씀이 오늘 사무엘하 팔 장의 말씀이에요. 제일 먼저 첫 번째 치른 전쟁이 어떤 전쟁이냐면 블레셋과의 전쟁이에요. 이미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블레셋이 침공해서 두 번이나 그 블레셋 침공을 막아내기 위한 전쟁을 치렀어요. 그 전쟁에서 다윗이 블레셋을 무찔렀는데 완전히 블레셋이 물러, 블레셋이 정복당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다윗이 직접 블레셋 침공을 침공을 당한 것이, 블레셋이 이스라엘 침공한 것이 아니라 다윗이 블레셋을 침공해야 합니다. 침공해서 그 블레셋의 항복을 받아내요. 그래서 완전히 이 다윗이 블레셋의 항복을 받아냄으로 인해서 다시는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존재가 역사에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괴롭히는 그 블레셋의 족속이 완전히 뿌리를 뽑히는 그러한 전쟁이 오늘 블레셋과의 전쟁, 정복 전쟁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블레셋은 할례받지 않는 이방 족속이에요. 늘 이스라엘을 괴롭힌 족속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여정에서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그 길이 있는데 그 길이 뭐냐? 블레셋의 그 길을, 해안길을 통과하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블레셋이 그 길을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은 돌아서 출애굽 여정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도 그 블레셋 족속을 완전히 정복하지 않았어요. 그것이 나중에 그들의 가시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러한 족속이 되었던 것을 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 손에서 구원해 내셨던 것을 보게 되어지죠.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 나라는 다섯 개의 도시가 연합해서 하나의 국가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블레셋 도시 연합국가, 그 대표적인 도시가 뭐예요? 가드라고 하는 도시예요. 그래서 가드를 중심으로 해서 가사, 에그론, 아스돗, 에스글론 이렇게 다섯 개 도시 국가, 도시가 하나의 나라를 형성한 거. 이게 블레셋이라는 나라거든요. 예? 그런데 그 다섯 개의 도시 가운데 가장 큰 도시가 어디냐? 가드 도시, 가드라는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이 가드는 이제 블레셋을 공격을 해서 다윗이 이 가드, 오늘 성경에 뭡니까? 메덱 암마를 빼앗았다고 그랬어요. 이 메덱 암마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 어머니의 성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드는 이 블레셋 다섯 도시에서 어머니의 성처럼 가장 큰 성이라는 거예요. 그 성을 중심으로 연결고리가 다섯 개의 도시가 연결되어졌는데 메덱 암마를 빼앗음으로 인해서 오늘 블레셋의 중심적인 도시를 빼앗음으로써 블레셋의 항복을 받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다윗은 이제 블레셋을 정복하고 난 이후에 두 번째 정복에 나서는 것이 모압이라고 하는 그러한 동편, 요단 동편에, 요단 지도를 보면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요단 동편의 땅에 있는, 속해 있는 모압이라고 하는 족속을 두 번째로 정복전쟁에 나서게 되었던 것을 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이 절에 보니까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모압은 여러분 거슬러 올라가면 모압의 그 선조가 누굽니까? 모압의 선조는 그 롯, 아브라함의 조카 롯, 그 두 딸이 난 자식들의 후손이 모압과 암몬이라고 후손이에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고 그들이 간신히 목숨을 건져서 이제 도망을 치잖아요. 그런데 아버지의 아버지, 그러니까 두 딸이 뭐예요? 아버지를 술을 먹여서 아버지 침상에 들어가서 그 딸이 자식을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모압과 암몬은요, 아주 끔찍한 죄악의 씨지요. 그런데 그것이 후에 이 모압과 암몬의 후손들이 된 거예요. 근데 이 모압, 모압은 어찌 보면 에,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과 대단히 밀착한 유대 관계가 있어요. 다윗의 아버지 이새, 이새의 아버지가 누굽니까? 오벳이에요. 오벳. 근데 오벳의 어머니가 모압 여인이에요. 모압 여인 누구죠? 룻이에요. 룻. 예? 보아스가 낳은 아들. 예? 그게 뭡니까? 보아스의 여인 예? 룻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다윗이 사울왕에 쫓기고 있을 때 부모를 모압 왕에게 찾아가서 잠시 부모를 맡길 정도로 모압과는 한때는 우호적이었어요. 그런데 전승에 의하면 다윗이 다윗에게 우호적인 왕이 죽고 난 다음에 다른 왕이 들어서서 다윗을 배신하고 다윗의 부모를 죽이고 다윗을 대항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압은 다윗이 왕이 되니까 다윗을 대항하는 족속이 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 모압을 쳐서 모압 사람들의 삼분의 일은 살려주고 삼분의 이는 죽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그걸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렸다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모압을 침공해서 모압 사람들을 다 포로로 잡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세 줄을 세운 거예요. 세 줄을 탁 세워가지고 두 줄은 다 쳐서 죽이고 한 줄을 살려줬어요. 근데 두 줄에 서 있는 사람이 누구냐? 전쟁에 나가서 싸울 만한 장정들을 두 줄에 세운 거예요. 그리고 한 줄은 누구 세웠냐면 여자, 어린아이, 노약자들 한 줄로 세운 거예요. 그리고 이 두 줄, 전쟁에 나가 싸울 만한 장정을 다 죽이고 연약한 사람만 살려둔 거예요. 왜 그랬겠어요? 다시는 이스라엘을 침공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힘을 완전히 오늘 다윗이 멸절시킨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윗은 모압이라고 하는 요단 동편의 땅을 점령을 합니다. 요단 서편의 첫 번째 전쟁을 치르고 난 다음에 두 번째 모압을 정복해서 모압을 이제 정복을 하죠. 그리고 세 번째 다윗은 저 북쪽으로 올라가요. 북쪽으로 올라가는데 그 북쪽에는 소바왕 하닷에셀이라고 하는 그 소바왕이 있는데, 그 하닷에셀이 원래 그 이스라, 그 이스라엘의 지배권 아래에 있는 그러한 그 나라였어요. 예, 그래서 그 소바왕 하닷에셀을 쳐서 유브라데스 강 지역까지 세력을 넓히게 돼, 영역을 넓히게 되어지죠. 성경 말씀에 보니까 삼 절에 이렇게 있어요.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 다윗이 그를 쳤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예? 어, 소바는 유브라데 강, 유브라데 강 근처에 다메섹과 하맛 사이에 위치한 아람족 속의 소왕국입니다. 그러니까 시리아에 소속되어 있는 소왕국이 이게 소바 왕국이에요. 예, 그런데 강력한 하닷에셀이라고 하는 왕이 등장을 하면서 다윗을 대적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다윗은 그 소바 왕과 전쟁을 통해서 완전히 그, 그곳을 제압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이 다윗이 제압한 이 제압이 이, 예, 무려 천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약속이 이루어진 하나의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아브라함 때에 하나님께서 다 이스라엘 나라의 영역을 저 북쪽인 그 시리아 지역까지, 유브라데 강 그 지역까지 그 땅을 이스라엘 나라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전까지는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하다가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다윗이 그 유브라데 강 그 지역까지 점령, 정복 전쟁을 나서가지고 그 땅까지 세력을 확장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천백 년 전에 하신 말씀이지만은 반드시 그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다윗은 소바왕 하닷에셀을 과의 정복전쟁에 나서서 점령을 하고 거기서 전리품을 얻죠. 그 전리품이 뭐예요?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 절에 그에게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그랬어요. 많은 병거와 보병을 사로잡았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 병거를 얻었는데 그 병거 중에 오늘 천칠백의 그 별, 별, 그 병거, 그러니까 말 중에 백 마리만 남기고 나머지 천육백 마리를 다 발의 힘줄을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말은 당시 전쟁에서 가장 훌륭한 무기예요. 그런데 그 천칠백 마리의 말을 전리품으로 얻었으면 다윗, 다윗의 군사가 대단히 강한 군사가 될 수 있을 텐데, 다윗은 그 천칠백 마리 중에서 천육백 마리의 발의 힘줄을 끊어버렸어요. 백 마리만 살려두고. 왜 그랬을까요? 다윗이 예? 군사적인 무기를 훨씬 더 확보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오히려 말의 힘줄을 왜 끊었을까요? 이것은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 왕이 될 사람은 세 가지를 금하도록 하나님께서 신명기에서 명령을 내렸어요. 그 세 가지가 뭐예요? 세 가지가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라. 그 세 번째가 뭐예요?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라고 하는 말은 그 군사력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군사력을 의지하지 말라. 전쟁의 승리가 군사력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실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많은 전쟁을 치렀어요. 그 수많은 전쟁을 치렀는데 하나같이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우수해서 전쟁을 이긴 그러한 승리는 없었어요. 하나같이 하나님이 전쟁을 치를 때 하나님이 도와주셨을 때는 승리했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을 때는 전쟁에서 승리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전쟁의 승패가 군사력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함께하느냐, 거기에 전쟁의 승패가 달려있었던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다윗은 철저하게 뭐예요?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중심의 중심을 가지고 그 수많은 말, 그 천칠백 승이라고 하는 병마를 얻었는데 그 중에 천육백 마리의 발의 힘줄을 끊고 백 마리만, 의전용으로 백 마리만 살려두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다윗의 중심이 어디 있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다윗의 중심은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 그래서 다윗의 나라는 뭐예요? 다윗의 나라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것이 다윗의 의지였고 다윗의 신앙이었던 것을 봅니다.
결국은 이렇게 해서 다윗은 하다, 소방 하다데셀을 쳐서 병마를 얻고, 병마만 얻은 것, 얻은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그 이후에 이렇게 써 있어요. 음? 에, 실 절에 보니까 다윗이 하다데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다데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 매우 많은 놋을 빼앗았다라고 말합니다. 이 병마만 얻은 것이 아니라 금과 그리고 뭐예요? 놋을 어, 많이 빼앗았다. 전리품을 얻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다윗이 전쟁을 통해서 이렇게 전리품을 얻게 되기까지 그 모든 승리의 원인이 어디 있었느냐? 그 승리의 원인을 성경은 딱 한 줄로 밝히죠. 그게 육 절이에요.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인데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뭐하게 하셨더라? 이기게 하셨더라. 이기게 하셨더라. 결국은 전쟁의 승리의 원인은 다윗의 군사력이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전쟁을 할 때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 결국은 전쟁의 승리의 원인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전쟁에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요, 그 누구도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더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했기 때문에 다윗이 치르는 전쟁마다 하나님이 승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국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 테일러라고 하는 분 아시죠? 예? 늘 이 중국 선교의 개척자인 허드슨 테일러는 늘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는 지금 내가 선교의 자금이 바닥나도 나는 걱정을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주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주셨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중국 대륙에 복음을 전했고 결국은 중국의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인생은 형통한 인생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에, 우리가 아무리 힘쓰고 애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인생을 간섭하지 않고 내 인생에 함께하지 않으면요, 우리 인생은 절대로 복된 인생이 될 수가 없어요.
오늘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어떤 기도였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 우리가 성경 말씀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한나의 신앙 고백 속에 한번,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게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나의 신앙 고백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 되어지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이제 하다당 그 소방왕 하다데셀을 물리침으로 인해서 거기서 많은 그런 전리품을 얻게 되어지는데 그 전리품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금방패와 많은 놋을 빼앗았다고 칠 절 팔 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 금방패와 그 많은 이 놋은요, 대단한 거죠. 나중에 이것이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근데 성전 건축을 누가 합니까? 그의 아들 솔로몬이 하죠. 그래서 솔로몬 때에 성전을 건축하는데 이 솔로몬 성전이 뭐예요? 다 금으로 되어져 있는 성이에요. 금으로. 근데 이 많은 금이 어디서 얻었느냐? 다윗이 이렇게 전쟁을 통해서 얻은 전리품 가운데 이 금을 가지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금으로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근데 그 금이 오늘날로 말하면 삼천사백 톤이나 됐다고 그래요. 삼천사백 톤. 놀라지도 않네. 삼천사백. 요즘에 금 한 돈이 얼마입니까? 예, 칠십에서 팔십만 원까지 간다고 그래요. 예전에 돌반, 돌, 그, 그, 돌잔치 하면은 돌반지 선물해 주잖아요. 요새는 돌반지 선물 못 해요. 너무 비싸가지고. 예전에 그 우리 아이들 그 돌 할 때 돌반지 많이 줬을 때 가지고 있으면 좀 제가 떼돈 버는 건데, 예, 그 돌반지 다 하나님 앞에 다 드렸거든요. 예, 어, 그렇잖아요. 그런데 삼천사백 돈 하면은 지금으로 말하면 금 십만, 십만 달란트인데 십만 달란트를 하나님 앞에 드렸거든요. 다윗이. 삼천사백 돈인데 금은 지금으로 돈으로 환산하면 몇 조 정도 될까요? 몇 조. 그런데 다윗이 전쟁을 통해서 얻어진 전리품을 다 걷어가지고 그것을 뭐냐면 오늘 성경 말씀 보세요. 오늘 성경 말씀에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랬어요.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다 누구한테 드려요? 하나님 앞에 드렸다. 하나님 앞에.
다윗은요, 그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을 입술로만 찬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려서 하나님을 섬겼던 것을 보게 되어져요. 여러분, 백화점 왕으로 유명한 존 워너메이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미국의 거부이자 초대 교육부 장관이었어요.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어요. 당신의 성공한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말하니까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일이 있다면 내가 열한 살 때 주일학교 교사가 된 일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예? 하나님께서 내가 열한 살 때 주일학교 교사가 되는 일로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하나님이 그때부터 내 인생에 복을 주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백화점 거부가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는 거부가 되고 나서도 그의 모든 재산을 다 어디에 했어요? 교육과 하나님의 사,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다 기부했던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가 그의 중심에 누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계셨다는 하나님. 오늘 다윗이 전수많은 동서남북의 전쟁을 치르면서 그 전쟁을 통해서 얻었던 전리품, 그 모든 전리품을 다 여호와께, 하나님께 다 드렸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예요? 그의 중심이 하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이라고 하는 게 그런 거예요. 물질은 그 사람의 마음이에요, 마음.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물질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느니라. 예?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다윗의 중심이 여호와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물질이라고 하는 것을 물질로 생각하면 안 돼요. 물질을 뭘로 생각해야 되냐면 내 마음의 표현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 때에 하나님이 그 인생을 축복해 준다는 거예요. 다윗이 바로 수많은 전쟁을 통해서 얻은 전리품을 가지고 그 전리품을 다 여호와께 드렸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시고 다윗의 인생을 축복해 주었다는 거예요. 다윗은 이제 블레셋의 정복도 하고 모압도 정복하고 저 북쪽에 있는 그러한 시리아 그 소바왕 하닷에셀을 정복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에돔 족속도 정복을 하죠. 그게 십삼 절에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이 에돔 족속이 누굽니까? 에서의 후예입니다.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의 후손가 예수, 예수, 형 에서의 후예가 바로 에돔 족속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이삭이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아이를 가졌을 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두 국민이 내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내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속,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런데 정확하게 그 말씀대로 에돔 족속이 이스라엘 속국이 되면서 이제 그 에돔 족속이 이스라엘을 섬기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죠. 예.
자, 결국은 뭐예요? 이 모든 것이 누구의 은혜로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십사 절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예? 오늘 이십팔 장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냐? 수많은 정복전쟁을 다윗이 계속 치렀다는 거예요. 그런데 전쟁을 치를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뭐 하게 하셨더라? 이기게 하셨더라. 이기게 하셨더라. 십구 세기 영국의 위대한 장군 웰링턴 장군이 있습니다. 그가 워터루 전쟁 전투에서 나폴레옹을 물리치죠. 전투가 끝난 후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어요. 어떻게 그런 위대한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었기 때문에 내가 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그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형통하기 원하십니까? 여러분 인생이 잘 되기 원하십니까? 예? 여러분 인생이 잘 되기 원하세요? 하나님이 내 편이 돼야 돼요. 하나님. 예? 모든 일의 결과는요, 내 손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 손 안에 있어요. 성공과 실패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어요. 다윗이 형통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나님이 함께 했기 때문이에요. 예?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했다라고 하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한 거예요. 그냥 함께 한 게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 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다윗이 형통한 자가 된 거예요. 다윗의 중심에는 언제나 뭐가 있어서 하나님밖에 없었다. 하나님밖에. 그런 다윗을 하나님이 사랑했기 때문에 다윗을 축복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달라고 하기 전에 내가 뭐예요? 하나님 편이 되어지는 삶을 살아갈 때 그런 인생이 형통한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형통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편에 살아가는 인생 되세요. 하나님 편에서 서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면 어디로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더라고 하는 말씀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형통한 축복의 삶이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그런 인생이 여러분 안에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생명의